안녕하세요. 포켓몬 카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포켓몬 카드를 소개하지 않고 그냥 여는 거를 올리겠습니다. 자, 여기 흑백이랑 검은색이랑 금색이 있어요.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검은색 먼저 뜯어볼게요. 지우랑 피카츄가 있네요. 피카츄는 두 마리. 오, 귀여워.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었습니다. 안에 뭐가 있을까? 흑자몽 있었으면 좋겠다. 자, 일단 기대되는 마음으로 열어봅니다. 자, 드디어 열었습니다. 나옹도 있네요. 자, 얘 보여드리겠습니다. 리자몽 나왔네요. 거북왕, 오, 뮤츠! 리자몽, 이것도 리자몽, 흑자몽, 리자몽, 뮤츠류. 오, 센 게 많이 나오네요. 오, 어? 이게 뭐지? 제가 포켓몬 카드를 아직 잘 몰라가지고 이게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올려주세요. 자, 흑백 카드는 치워두고 나머지 금색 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금색입니다. 금색에는 또 뭐가 나올지 궁금하군요. 일단 여기에 피카츄가 있습니다. 돋보기를 들고 뭔가를 찾아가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. 뜯어보겠습니다.
개봉박두. 자, 나오게 하겠습니다. 오, 처음부터 이 금색 디테일한 금색 나왔습니다. 자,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좀 미끄럽네요. 네, 이까짓 거 다, 좀 이따 치우죠. 와, 지금 이게 다 금색이거든요. 아, 좋은 것만 나오네요. 오, 뮤, 다라큐. 오, 뮤가 있어요. 뮤가 운 좋게도, 오! 뮤 VMAX도 있네요. 뮤랑 뮤 VMAX. 자, 금색도 치워주도록 하죠. 자, 이제 금색이랑 은색을 금색이랑 검은색을 하나 꺼내줍니다. 자, 피카츄 같은데 이것도 뭔지 댓글에 좀 올려주세요. 이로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포켓몬 카드를 많이 들고 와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